두리안은 사드십시오, 여러분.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사 먹는 게 쌉니다, 진짜. 팔일오 광복절 등산 집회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망고스틴 나무입니다. 바닥에 망고스틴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요. 망고스틴 보이죠? 이게 정글 망고스틴이네. 야, 산에서 망고스틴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망고스틴이 정글에 있어요. 어, 떨어진 거 한번 까볼게요. 오, 잘 익었다.
상했다.
상했어?
상했잖아.
어, 좀 상했네. 야, 이 망고스틴이 개락입니다, 여러분. 이 두리안 나무입니다. 두리안. 어유, 이 두리안 나무 no dangerous? 야, 여러분, 이 두리안이랑 망고스틴 나무가 있고요. 야, 이거 새로운 길을 개척했습니다, 저희가. 야, 이거 manggis, 이 망고스틴이네요, 여러분. 야, 이거 두리안 나무입니다. 저도 두리안 나무는 처음 봐요. 와, 됐다 높아. 여러분, 저 망고스틴 보이십니까? 이거 망고스틴 나무입니다, 여러분. 망고스틴. 야, 진짜 나무를 처음 봐요. 정글에 아주 두리안 나무도 많고 많이 있습니다. 와, 저도 처음 보네. 쭉 뻗은 거 보이시죠? 이게 두리안 나무입니다. 엄청 높아요. 두리안이 있나 모르겠네. 여러분, 열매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여기도 있고. 형, 이거 주워봐, 이거. 형, 이거 한번 까봐요. 형님, 이거.
이거?
이게 용안이야? 아, 썩었다.
상했네.
이거 까봐, 이거. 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오, 이거 맛있네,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응, 먹을 수 있는 거지. 과일이지.
여러분, 젤리 같네요. 음, 달콤해. 야, 여기 나무가, 열매 나무가 많네요. 여기 개락입니다, 개락, 막. 와. 두리안 하나 주워보자.
두리안.
바닥에 망고스틴이 아주 개락입니다, 개락. Hello, abang. 야, 이 망고스틴 아닙니까, 이거 망고스틴. 보이십니까? 망고스틴. 아, 엄청 많다.
얘 두시가 않네.
이 망고스틴? 망삽? 랑, 랑삿. 오, 이 랑삿이네요, 여러분. 엄청 많이 땄네, 얘는. 랑삿. 어, 땅에 계락이네. 어? 그 랑삿, 형님. 야, 이게 뭐, 여러분, 형 두리안 봐. 두리안, 어?
그 옛날에 뭐 썩은 거 있어.
Sudah rosak. 여기 여러분 두리안 나무도 많고 망고스틴 나무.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 가면 송이철 되면 여러분 송이 이래 산에다가 이렇게 움막 지어 놓잖아요. 얘들도 이래 움막을 지어 놓고 이런 망고나 망고스틴이나 이제 뭐 두리안 같은 거를 수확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자연적으로. 그래가지고 요 산에 이런 움막들이 있습니다. 몇 개 봤어요 지금 현재.
과일 따가 그 파는 것 같아.
어, 요것도 형 두리안 나무다. 요 두리안 나무가 되게 많은데 지금 철이 지났답니다, 여러분. 두리안 보이시죠, 이거? 두리안 흔적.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먹고 자는 거예요. 움막이지, 움막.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두리안? 이게 두리안 껍데기예요, 이게 다. 아따, 두리안 냄새 확 나네요. 네?
두리안 안 나는지? 아, 나, 난다.
이건 뭐, 뭐지? 이 다 두리안 나무네. 여러분, 두리안 밭을 발견했습니다. 어휴.
갑시다. 내려갑시다.
지금 뭐 초행길인데, 어, 람부탄이다. 어, 또 람부탄 나무도 있네, 여기는. 가수원인가? 네. 이게 여러분 두리안 나무네요. 와, 엄청 높습니다. 그러니까는 요 올라갈 수도 없어요, 여러분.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여기 주변에 다 이게 두리안 나무네요. 아, 이 두리안 군락지입니다, 여러분. 정글에. 여러분, 아, 장난 아니죠. 아주 경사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두리안은 사서 드시는 게 낫습니다. 아니, 경사가 여러분, 저 밧줄이, 밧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줄 보이십니까? 두리안이 하늘 높은 모르고 뻗어 있습니다. 여러분, 두리안은 사두세요. 장난 아니게 힘듭니다.